안녕하세요. 나의 보물의 박선영 설계사입니다. 임신 확인 후 가장 먼저 검색해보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태아보험이죠. 그런데 막상 가입하려고 보면 어디서 가입해야 할지, 뭐가 좋은 건지 정말 헷갈리실 거예요. 비슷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회사별로 보장 범위나 혜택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리즈에서는 A사, B사, C사, D사 태아보험을 하나하나 비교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세 번째 C사 태아보험을 소개해드릴게요. 다른 회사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먼저 가장 중요한 보험료부터 말씀드릴게요. 20년 납 30세 만기이고요. 9주 기준 출생 전 52,270원, 출생 후 33,990원입니다. 출생 전 보험료는 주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20년간 납입하는 건 출생 후 보험료이기 때문에 출생 후 보험료를 기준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합보험 가입하면서 실비도 같이 준비해 주셔야 하는데요. C사의 실비 보험료는 출생 전 20,400원, 출생 후 30,954원입니다. 4개 회사 중 실비는 가장 높은 편이지만 그만큼 종합보험은 타사 대비 저렴한 편이에요. C사도 A사, B사처럼 간편고지로 가입 가능하고요. 그럼 어떤 특약들을 구성했는지 제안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보험료 납입 면제형으로 구성했고, 유사암을 제외한 암으로 진단 확정되거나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양성 뇌종양, 중대한 재생불량성 빈혈 또는 만성 당뇨 합병증으로 진단 확정되거나 상해나 질병 후유장애 50% 이상 후유장애 발생 시 보험료를 납입 면제합니다. 보험료 납입 지원 담보는 유사암으로 진단 확정되었을 때 보험료 납입 지원금을 지급 기간 동안 확정 지급합니다. 다음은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애입니다. 상해로 장애 지급률이 3% 이상에 해당하는 장애 상태가 된 경우 가입금액 곱하기 후유장애 지급률로 지급됩니다. 다쳐서 신체에 영구적인 후유증이 남는 경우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상해 후유장애 관련 특약들 중에 가장 넓은 범위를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태아 출생 담보입니다. 출생 위험 1,000만 원 구성했는데요. 2.5kg 이하로 출생 시 가입금액의 5% 50만 원 지급받고 2kg 이하로 출생 시에는 10% 100만 원, 사경이나 심장 중격결손 등으로 진단 시 20% 200만 원, 심한 장애 출생 시 가입금액 1,000만 원 지급합니다. 장애 출생에 대비하신다면 C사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저체중아 입원일당 5만 원, 신생아 입원일당 10,000원도 같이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선천 이상 수술비 20만 원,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 400만 원 구성했습니다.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는 800만 원까지 증액이 가능하고요. 선천 이상 수술비에 니즈가 있다면 C사도 좋은 선택일 듯 합니다. 다음은 질병후유장애 담보입니다. 가입 한도는 3천만 원이고 타사에 비해 가입 한도는 적게 들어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3대 진단비입니다. 암 진단비 최대 1억 구성했고요. C사도 통합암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총 5개로 나누어 각각 지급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뇌혈관 2천, 뇌졸중 1천만원, 허혈심장질환비 2천만원 구성했습니다. B사와 마찬가지로 뇌졸중 한도는 1천만원으로 신생아 뇌출혈 시 600만원 지급받고요. C사는 심혈관 질환 담보는 따로 없습니다. 심장 쪽으로 더 든든히 원하신다면 A사, B사, D사를 주목해주세요. 다음은 입원 일당입니다. 상해 입원 일당은 3만원, 질병 입원 일당은 1에서 180일 5만원, 1에서 30일 2만원, 종합병원 1인실 3만원으로 총 10만원 구성했는데요. C사는 종합병원 1인실 담보를 더 증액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입원 일당을 든든히 원하신다면 C사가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다쳐서 수술할 때 보장받는 상해 수술비와 아파서 수술할 때 보장받는 질병 수술비 구성했고요. 큰 수술을 할 경우 일반 수술비로는 부족할 수 있어 1호 정도 같이 구성했습니다. B사와 동일하게 질병 수술비에서 혀 유착증도 보장 가능합니다. 그리고 연령별 수술 순위에 나오는 항목들은 중복으로 구성해도 좋다는 의견이라 소아탈장 수술비 20만원, 호흡기 질병 수술비 10만원, 충수염 수술비 50만원도 같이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골절 진단비는 치아파절 포함 담보 20만원과 치아파절 제외 담보 10만원으로 구성해서 치아를 제외한 곳의 골절에서는 총 30만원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상 진단비입니다. C사는 화상 진단비와 수술비, 중증 화상 및 부식 진단비가 하나의 세트 담보로 같이 구성할 수 있고요. 한도는 타사에 비해 낮은 편입니다. 화상 진단비 20만원, 화상 수술비 20만원, 중증 화상 및 부식 진단비 3천만원 가능합니다. 다음은 양성 뇌종양 담보입니다. 이 부분도 타사에 비해 500만원으로 가입 한도가 적은 편입니다. 다음은 3대 장애 진단비입니다. 시각, 청각, 언어 장애인으로 등록되었을 때 가입금액을 지급합니다. 타사에 비해 가장 적게 나뉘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어린이 심장 수술비 300만원, 어린이 심장 시술비 100만원 구성했고요. C사는 뇌성마비 진단비는 따로 없습니다. 나머지 가성비 특약도 같이 구성해서 타사와 최대한 동일하게 구성했는데요. 보험료 부담은 줄이면서도 장애출생, 입원일당, 선천이상 수술비 등 꼭 필요한 보장은 든든하게 챙길 수 있는 회사입니다. 물론 실비 보험료나 진단비 한도에서는 다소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어떤 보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고 우리 아이에게는 어떤 구성이 더 좋을까? C사로 설계해도 괜찮을까? 고민되신다면 댓글이나 문의 남겨주세요. 1대1 맞춤 상담을 통해서 가장 적합한 방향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D사 태아보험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꼭 이어서 확인해 주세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